할렐루야. 우리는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지난 날을 잊고 새해 새로운 날을 맞기를 원합니다. 그럼 새로운 날은 어떻게 맞을 수 있는 건가요? 과거의 것을, 과거의 것을 지워버리고 새 마음을 품을 때 우리는 새 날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십팔 년 새해를 새롭게 시작합니다. 막연하게 작년에도 그렇게 살았으니까 올해도 그렇게 살 것이다, 이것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결단하고 과거의 잘못된 부분들을 불에 태우듯이 결별을 선언하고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될 때 새해가 의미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새로운 시대적 혁명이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과 함께 질주하라 이거예요. 내 생각으로 막연하게 달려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그동안 이렇게 살았는데도 전혀 내 인생 속에 새로운 혁명과 도전의 빛이 보이지 않았다면 올해도 막연하게 그렇게 시작하는 모습이 아니라 새로운 결단으로 과거와는 철저하게 결별을 하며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시작하는 모습 보여야 되지 않을까? 그럴 때 새로운 놀라운 혁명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빌립보서입니다. 바울이 쓴 책 가운데 여러 성경책이 있는데 다른 책들은 주로 주제가 있어요. 로마서, 갈라디서, 갈라디아서. 이것은 이신칭의에 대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교리 중심으로 기록을 했어요. 고린도 전후서는 우리가 알다시피 분쟁 속에 있는 그들에게 어떻게 하면 교회가 그 분열을 막고 거룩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포함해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목회 서신으로 기록한 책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앞에 있는 에베소서는 교회의 통일성과 일치를 위해 기록한 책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나와 있는 빌립보서, 그리고 빌립보서 다음에 나와 있는 골로새서는 어떤 특별한 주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신앙인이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날 듯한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책이 바로 빌립보서 그리고 골로새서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빌립보서가 기록되어 있는 빌립보서 교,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느냐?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빌립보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실라와 바울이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옥문이 열리고 쇠사슬이 풀리고 이런 기적을 경험하게 되죠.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감옥의 문을 지키고 있던 간수가 깜짝 놀라서 이 사도 바울의 일행을 향해서 묻는 물음이 있죠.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때 사도 바울이 그를 향해 외친 메시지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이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새해가 시작되면서 여러분 가정에 아직 복음이 들어가지 않은 부분이 있지만 온 가족이 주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워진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간수와 간수의 가족과 그 친지들이 모여서 세례를 받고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이다. 빌립보 교회는 비록 규모는 작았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던 교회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으로 천국 백성이 된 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끊임없이 우리는 죄를 벗어버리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이루어야 될 복음의 열매가 있는데 그 열매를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죄악이 벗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성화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런 메시지를 담아서 오늘 에바브로디도 편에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오늘 그 상황 속에서 오늘 새로운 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이 뭘까를 찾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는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것으로 만족한다?
예배만 드리는 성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슴에 품고 성숙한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져 가기 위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도전하고 질주하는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주목하고 계시고 이천십팔 년도 한 해 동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러한 모습으로 성화되었으면 좋겠다. 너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이런 부분을 이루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그림을 갖고 계신데 그 그림이 말씀을 통해서 선명하게 여러분에게 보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비전이 보여야 비로소 내가 붙잡고 있었던 과거의 것을 털어버릴 수 있어. 그래서 새로운 해를 새로운 해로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비전을 향해서 가는 우리의 모습, 어떻게 그 비전을 이루어낼 수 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그 해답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비전을 이루려면 뒤의 것은 잊어버려야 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뒤의 것을 그냥 잊어버리라, 망각하라 그런 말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것을 과감하게 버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여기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 여러분, 그동안 무엇에 잡혀서 살았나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무엇인가에 붙잡혀 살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것에 붙잡히면 그것에 미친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좋은 것에 미치면 괜찮아요. 미칠 수 있어요, 우리는 어느 것에든지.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될 때 문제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제한된 인생 속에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고 우리 인생길을 선한 길, 의로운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의 길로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혔다라는 증거를 보일 수 있어야 돼요.
오늘 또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된 그것, 그것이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사도 바울은 기독교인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 갔을 때 갑자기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러므로 인해서 그가 살아온 인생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가 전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한 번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기는 했지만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한순간에 온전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닌 거죠. 그 상황을 염두에 두고 오늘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그리스도께 붙잡혀 그분을 향해 달려갈 때 여러분이 버려야 될 것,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것 무엇인지 성령님은 생각나게 하셔요. 그리고 깨닫게 하셔요. 그리고 그것을 주님에게 붙잡혀 주님이 원하는 것을 향해서 달려가 그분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버려야 될 것, 그것은 아픔이고 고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에게 붙잡히면 아픔이 있어도 그것을 버리게 돼 있어요. 오늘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뭐 하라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내가 한 것은 그냥 했을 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수선을 피고 있지만 무엇인가 한다고 떠들썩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먼지를 피우는 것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그러한 것들은 과감하게 잊어버리라 이것입니다. 이것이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었던 지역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범람했고요, 생명수 같은 것이 흘러내렸고요, 푸른 초장이 있었고, 그래서 아브라함이 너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해서 선택한 곳이 어디냐면 소돔과 고모라라고 하는 성읍이었어요. 그런데 그곳에 얼마나 범죄가 많았는지 하나님께서 눈뜨고 볼 수가 없어서 결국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멸망하기로 결정하셨어요. 그 마음을 아브라함에게 숨길 수 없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소돔과 성을 불로 멸하리라. 그 소리를 들은 아브라함이 중복 기도를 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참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만 그곳에 누가 살고 있어요?
자기의 조카 롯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그 성을 용서해 주십시오. 사십 명이 있으면, 삼십 명이 있으면, 이십 명이 있으면, 열 명이 있으면. 그렇지만 그곳에 의인이 없었어. 그래서 하나님이 결국 그 성을 멸하기로 하셨는데 아브라함의 그 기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가족은 구원하시기로 마음을 바꾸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그곳을 빠져나올 것인지 지시를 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해서 롯 가족 다 이곳은 불로 멸망하게 될 것인데 빨리 소알산으로 피신을 해라. 너희가 피신하는 동안에 그 소돔과 고모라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더라도 뒤를 돌아다 봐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그들이 가족이 어디로? 소알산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두 딸이 있었는데 두 딸의 사위들은 콧방귀를 끼고 우리는 못 갑니다. 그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하고 그곳에 남았다가 불바다가 되어서 불 속에 타 죽었어. 그런데 그들이 소알산에 거의 다다랐을 때 그곳에 하나님의 징계로 불의 심판이 임했어요. 막 펑 하는 소리와 함께 소돔과 고모라 성이 불바다가 되어가는 그 광경을 뒤를 돌아다 보지 말라 했는데 누가? 롯의 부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돌아다 봤다가 소금 기둥이 됐어요. 우리 잘 알잖아요. 뒤를 돌아다 보지 말고 내가 붙잡혔던 것 그것 과감하게 버리고 이제는 새해를 맞이했으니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어 그 붙잡힌 바 된 그것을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새 일은 어떤 때 일어나냐면 옛적 일을 집어 던질 때 새 일이 나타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옛적 일을 과감하게 집어 던짐으로 새 일, 새 세대 속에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주인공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하고 붙잡는 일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인생 속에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그림이 있으시고, 또 이천십팔 년도 이 무술년 새해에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그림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그냥 알 수 없어요. 세상에 붙잡혀 살아가게 될 때 그 그림을 볼 수가 없다니까요. 그 그림은 무엇을 통해 볼 수 있냐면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을 향해서 그려놓은 하나님의 그림이 있거든 그것을 놓치지 말고 그것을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으로 여러분이 설정을 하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모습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십사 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예요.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십삼 절 끝부분에요, 비슷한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푯대를 향하여가 십사 절에 나온다면 십삼 절에는 뭐냐면 뒤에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십사 절에 푯대를 향하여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는 진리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칭의라는 것이고, 두 번째가 성화고, 세 번째가 영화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예수를 믿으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죄인이지만 죄가 없다고 의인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신다 이거예요. 이것을 justification이라고 하는 칭의라고 그래요. 여기에 모인 여러분은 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도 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더 이상 영적인 질주를 하려고 생각하지 않아요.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 내 방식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구원의 진리는 칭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화가 있어요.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아 칭의를 얻으면 죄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성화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죄의 권세로부터 자유를 얻는 것을 성화라고 그래요. 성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단순한 칭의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그들을 향해서 오늘, 오늘 바울은 에바브로디도 편을 통해서 이 새로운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칭의로 끝나면 안 된다. 너희에게 성화의 과정이 필요하다. 영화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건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화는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한순간에 예수님이 통째로 나에게 이해가 되지 않아요. 예수님과 친밀함을 유지하는 과정 속에 예수님을 하나하나 알아가게 되고, 알아가는 과정 속에 아는 만큼 버려야 될 것이 생기고, 그래서 내가 거룩한 모습으로, 성숙한 모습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반면에 영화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신령한 몸으로 내가 완전히 바뀌어져서 예수님과 함께 통치권을 행사하는 그런 상태, 이것은 순식간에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영화, glorificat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 과정이 여러분에게 다 생생하게 작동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순한 칭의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성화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성화의 과정이 이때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재림하셔서 나를 통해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져 영광의 자리에 서게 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금년 한 해 동안 새롭게 시작하는 서원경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그림이 오늘 말씀 안에서 분명하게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보인다면 여러분 그것에 붙잡힌 바 되어 그것을 향해 달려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달려가는 과정 속에 불필요한 것이 보이거든 그것을 과감하게 단절하여 불에 태우십시오. 십자가에 못 박아 사라지게 하십시오. 그것을 없앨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그 목표가 달성될 수 있다. 그런데 그것은 믿음 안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구약성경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보면 마지막 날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남종과 여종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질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이 보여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말씀하고 있고, 고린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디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말씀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을 향한 비전이 여러분에게 선명하게 보여질 거예요. 그것은 말씀을 통해서 가능한 거죠. 그러니 여러분 신년에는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을 소리내어 읽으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 귓전에 들리게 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이 그려놓은 그림이 선명하게 여러분에게 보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속에서 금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실 그림이 무엇인지 여러분 그림으로 선명하게 그리고 그 그림을 붙잡고 질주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결국 그렇다면 말씀, 말씀 안에서 인생의 해답을 찾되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하는 모습으로 서 있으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비전이 있다면 우리가 말씀 안에 서야, 그래서 그분에게 붙잡힌 바 되어야 그분을 보고 달려갈 것인데 그 달려가는 과정 속에 우리는 어디에 서 있어야 될 것이냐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읽은 말씀 중에 구 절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구 절 십 절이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여기서 구 절 십 절, 구 절은 시작 부분, 십 절은 끝부분을 한번 주목하십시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여러분을 향해 그려놓은 하나님의 비전은 그 안에서 발견됩니다. 말씀 안에서 발견됩니다. 주님 안에서 발견됩니다. 다른 곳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서 여러분을 향한 비전을 발견하시되 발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 절 후반절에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찾아 나도 십자가를 짊어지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예배만 드리고 마는 사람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경멸하리라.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있다면 나가 희생이 되더라도 아픔이 되더라도 그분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천십팔 년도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의 경주 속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을 안고 달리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